하룻밤 묵어가는 하객이 내민 건 황금 궤짝이었습니다. 가난한 선비 부부의 집에 비를 피해 들어온 노인이 보따리 하나를 내놓습니다. 하룻밤 신세를 질 테니 이 궤짝을 맡아주시오. 단 내가 돌아올 때까지 절대로 열어봐선 안 됩니다. 노인은 사라졌고 방 안엔 묘한 향기를 풍기는 궤짝만 남았죠. 며칠 뒤 부부의 귀에 궤짝 안에서 짤랑거리는 금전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. 결국 욕심에 눈이 먼 부인이 궤짝의 잠금 장치에 손을 대는데 열지 말라는 궤짝을 열자 집안이 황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. 뚜껑을 열자마자 눈이 멀 듯한 황금덩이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. 부부는 겁이 났지만 일단 하나만 팔아 고기를 사고 비단 옷을 샀지요. 신기하게도 하나를 꺼내면 다음날 다시 채워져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? 부부는 그날부터 대궐 같은 집을 짓고 떵떵거리며 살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마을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죠. 부부가 황금을 쓸 때마다 누군가 비명을 지르며 죽어나간다는 겁니다. 딱 일 년이 되던 날 그 노인이 다시 문을 두드렸습니다. 내 물건을 잘 지키고 있었소? 부부는 사색이 되었습니다. 이미 황금은 반 넘게 써버린 상태였죠. 부인은 노인을 죽여 입을 막자며 남편을 부추겼습니다. 그날 밤 남편이 칼을 들고 노인의 방에 들어갔는데 이불을 들치자 그곳엔 노인이 아니라 자기가 그토록 아끼던 아내가 묶여있는 게 아니겠습니까? 여보, 왜 이제 왔어? 아내의 입에서 나온 건 노인의 목소리였습니다. 정신을 차려보니 대궐 같은 집도 아내도 황금도 모두 신기루처럼 사라졌습니다. 남겨진 건 텅 빈 궤짝과 탐욕은 제사를 깎는 칼이다 라고 적힌 종이 한 장뿐이었죠. 남편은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르며 길거리를 헤매는 거지가 되었습니다. 그러다 비를 피해 들어간 어느 집에서 그는 자기와 똑같은 처지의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하룻밤 신세를 질 테니 이 궤짝을 맡아주시오. 절대 열어봐선 안 됩니다.